2019년 여름 역대급 공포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바로 30mm 차륜형 대공포! 지난 2015년 6월부터 무려 550억 원을 투자해 만든 이 30mm 차륜형 대공포, 드디어 얼마 전 시험평가 기준을 모두 충족하고 개발 성공 소식을 알렸는데요. 이 친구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이름 30mm 차륜형 대공포. 사거리 확대와 주야간 자동 추적, 그리고 정밀 사격 능력 향상 등에 초점을 맞춰 개발된 미래 전장의 지배자. 기존 발칸 대비 사거리가 1.6배 증가, 차륜형으로 개발되어 기동성은 물론 사격 통제 체계와 연동하여 실시간으로 작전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사회성 좋은 타입 같으니라고. 운용 인원 또한 기존 대공포 대비 절반 이하인 18명. 그에 따라 군 구조 개편에 따른 운용 인력 감소에도 완벽 대비 가능. 거기에 전자광학 추적 장치도 장착되어 있어 자체 표적 탐지도 된다니. 말해 뭐해요. 내 입만 아프지. 이 안에 들어간 기술의 95%는 국산이라는 거. 국뽕이 차오른다. 30mm 차륜형 대공포가 실전에 투입되면 현재보다 임무 수행 능력이 4배 정도 향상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해요. 덤으로 이 30mm 차륜형 대공포가 개발됨에 따라 국내 방산업계 활성화와 관련 일자리 창출 등 경제적 파급 효과는 물론 수출까지도 기대된다고 하니 앞으로 이 30mm 차륜형 대공포 주목해봐도 좋을 듯하죠?